이제야 남기 시작하더라고요. 지금부터 마진율을 사십 퍼센트, 백 퍼센트 혹은 그 이상까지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 방법은, 안녕하세요. 제가 처음 온라인 판매를 할 때 강의를 들었는데 위탁 판매로 시작을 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위탁 판매로 경험을 쌓고 사입 판매로 넘어갔는데 광고비 떼고 수수료 떼고 택배비 떼고 세금 떼고 하니까 남는 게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심지어 어떤 제품은 쿠팡 판매가랑 중국 원가랑 큰 차이가 없어요. 그거 보고 도대체 이 사람은 어디서 떼오길래 이렇게 싸게 팔 수 있는 거지 싶었거든요. 다이소 보는 느낌이랄까? 도대체 가격 경쟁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. 광고비 때문에 남는 것도 없고, 그리고 자꾸 아이템이나 매칭 걸어가지고 리뷰 다 뺏기고. 제가 어떤 상품을 구천 원에 쿠팡에서 팔았는데 원가 빼고 수수료 빼고 택배비 빼고 세금 빼고 하니까 이천오백 원 정도 남는 걸로 계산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광고비를 빼니까 마이너스예요. 그래서 다른 방법을 찾게 됐는데 이제야 남기 시작하더라고요. 지금부터 마진율을 사십 퍼센트, 백 퍼센트 혹은 그 이상까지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 방법은 제조를 통한 브랜딩입니다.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처음에 하실 때는 이미 잘 팔리고 있는 제품의 평점이 낮은 리뷰를 분석해서 그 단점을 개선해서 제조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미 잘 팔리고 있는 제품은 그만큼 매력이 있다는 거고, 거기에 단점까지 개선했으니 당연히 전환율이 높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럼 그 제품을 소비했던 소비자분들은 단점을 개선했다는 점을 어필하면 대표님 제품을 살 수밖에 없어요. 그럼 전환율이 높게 나오고 광고비를 적게 쓰니까 마진율은 올라가게 되겠죠. 그럼 전환율이 높으니까 상위 노출이 잘 되고, 상위 노출이 잘 되니까 자연 판매량이 올라가고, 그럼 더 많은 소비자분들이 구매하실 거고, 이 정도만 해줘도 단점을 개선해서 제조했기 때문에 그 제품은 대표님만 팔고 있기 때문에 브랜딩이 되는 겁니다. 따로 제조 없이 그냥 중국에서 주문해서 사와서 브랜드 이름만 달고 판매하게 되면 브랜딩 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다른 판매자한테도 그 제품은 살 수 있으니까요. 애플로 예를 들어 볼게요. 만약 애플의 어떤 감성적인 부분, 브랜드 파워 이런 게 없다고 가정하고 어떤 중국 제조사가 아이폰과 똑같은 디자인을 절반의 가격으로 판매한다고 쳐볼게요. 그럼 소비자분들은 중국 제품을 사게 될 겁니다. 그럼 가격 경쟁을 하게 되겠죠. 그럼 마진율은 떨어지고 열심히 해도 남는 게 없는, 이게 지금 쿠팡 판매자의 현실입니다. 그래서 꼭 제조를 통한 브랜딩을 하셔야 합니다. 그냥 제조하는 게 아니라 이미 잘 팔리고 있는 제품에 단점까지 개선해서 제조를 하셔야 안정적으로 진입하실 수 있어요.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그 제품을 대표님만 팔고 있기 때문에 가격을 조금 올려도 소비자분들이 사십니다. 이미 매력 있는 제품을 단점까지 개선했는데 그거는 다른 판매자한테 살 수가 없잖아요. 대표님한테만 살 수 있는 제품이니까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물론 그 특징이 얼마나 치명적이냐에 따라서 마진율을 얼마나 더 가져갈 수 있는지는 달라지겠지만 적어도 구매 전환이 잘 나올 거고 광고비를 적게 쓰겠죠. 그럼 마진율은 올라갈 거고. 백종원 선생님도 골목식당에서 말씀하셨잖아요.
이 가게에 와야 되는 이유를 만들어야 된다고. 비슷한 원리입니다. 그럼 다른 판매자들도 똑같이 만들어서 경쟁업체로 들어오면 결국엔 똑같은 거 아니냐고 하실 수 있는데요. 일단 제조까지 생각하는 판매자분들은 별로 없습니다. 특히 초보자분들은 더 없고요. 그리고 대표님이 먼저 제조를 해서 판매하고 있으면 그만큼 리뷰가 쌓입니다. 그러면 만약 똑같은 제품을 제조해서 들어오더라도 리뷰가 많이 쌓여있는 대표님 제품을 살 수밖에 없어요. 제조를 통해 누구도 판매하지 않는 대표님만의 상품을 제조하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연락처 남겨주시면 제가 했던 제조를 통해 브랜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구매대행, 위탁판매, 사입판매 다 해봤는데요. 정말 구매대행은 돈도 안 되고 손도 대지 마세요. 미래가 없습니다. 위탁판매는 온라인 판매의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 정도로만 하시고요. 제조를 통한 브랜딩 없이는 살아남기가 어렵습니다. 특히 아무리 돈을 벌어도 시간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. 근데 브랜딩은 매출도 수익도 올리면서 시간을 여유롭게 가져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꼭 제조를 통한 브랜딩으로 경제적으로, 시간적으로 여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